안녕하세요. 지남매티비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카드를 누나와 같이 해보려고 하는데요.
와!
한번 해보도록 하죠.
와!
먼저 7장을 뽑아주세요. 한 장, 두 장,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에너지만 날 것 같아. 맞네. 셋, 넷, 다섯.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전. 그러니까 다시 넣고 할게요.
나도 안 나왔어. 나 진화밖에 안 나왔어.
한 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장.
오, 나왔다. 둘,
전 나왔어요. 한 개밖에 안 남아있어요.
넷.
저는 이거를 배틀필드로 올려놓고 prize는 6장입니다. 알았죠?
어!
알았죠?
네.
요. 보시면 안 돼요.
안 봐요.
됐어요.
네.
네.
이었다.
누구 먼저 할지 동전으로 하죠.
나 뒤에 나와 있었을까?
뒤에요. 전 앞면입니다. 하나, 둘, 셋! Yes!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덱 한 장 뽑기. 요. 오, 보자. 저는 호브 카드, 서포트 카드를 사용할게요. 자신의 덱을 3장 뽑기. 한 장, 오, 2장, 3장. 레디바를 벤치로. 그거 안 알려줬는데요. 보자. 서포트라 돼 있는 거는 자신의 차례에 한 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알아.
그 다음에 강철 에너지를 과사삭벌레에게 붙이겠습니다. 전 끝!
네? 일단은 덱 한 장 뽑고, 뚜꺼링. 일단 벤치에 놔두고, 자, 에너지 하나 놔둬줄게요.
네. 네. 제 차례예요.
Yes.
그거 알아요?
뭐요?
첫 번째 턴은 못하지 두 번째 턴은 공격을 할 수 있답니다.
알아.
근데 왜 공격을 안 하셨죠?
첫 번째 턴에 못하는 거잖아.
응. 내가 첫 번째니까 당신은 두 번째겠죠? 한 장 뽑겠습니다. 뿅.
아.
<coughs> 과사삭벌레를 애플용으로 진화시키겠습니다. 뿅. 하고
진화시켰다.
자신의 덱을 3장 뽑는다. 오늘 한 번 더 쓰겠습니다. 한 장, 두 장, 세 장. 오. 커다란 부적. 이 포켓몬에 붙이고 있는 포켓몬의 최대 HP는 30이 커집니다. 이거를 붙이면 HP가 30이 커집니다. 그러면 110이 되겠죠? 110 괜찮죠? 하고 에너지를 붙이겠습니다.
갑니다. 두지의 태클! 상대 배틀 포켓몬이 V라면 80 데미지를 추가하지만 V가 아니니 그냥 80 데미지 탁탁탁 태클 해버려! 아웃!
응.
훔쳐 아웃 됐습니다. 저는 prize 한 장! 하이에트 바로 벤치로 놔둬주고요. 네, 도토링 나오세요.
도토링 나오고 저 진화시킬게입니다.
아니야, 먼저 뽑으셔야죠.
덱 한 장 뽑고, 앱술 나왔다.
앱솔이 나오시네요.
앱술 벤치에 놔두고 입스코를
오, 진화 진화!
자, 입스코 좀 시켰고, 자, 먼저
에너지를 누구한테 붙이지? 두근두근. 어차피 저한테 한 방입니다. 앱솔한테 붙이는 게 나을걸요?
맞아, 앱술한테 에너지 하나 붙이고 공격하겠습니다. 자, 속에 다 동전을 한번 왜요?
어? 없네.
아,
제 차례죠? 한 장 뽑기. 야나프 벤치로! 에너지를 레디바에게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한 번 더 기술 쓰겠습니다.
끝.
공격! 투지의 태클! 됐습니다. 한 장 뽑기. 뭐 나올지 뿅!
아까 이길 것
톱지충입니다. 벤치로 넣어주고 하세요.
난다. 먼저 앱술 나와주고요.
아, 앱솔한테 괜찮아. 나는 커다란 부족이 있어. 하!
자, 할게요.
차이 다 털어버리겠어.
자, 저 하나 뽑고, 후파 나왔다.
오, 후파 짱 센데.
대박이다. 그리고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
끝. 아!
아, 끝!
끝!
오케이, 제 차례입니다. 한 장 뽑기. 로젤리나는 벤치로 하고 야나키는 야나프는 야나키로 진화해주고요. 에너지를 야나키에게 붙이고 갑니다. 두지의 태클!
80?
80 데미지
천, 첫,
됐습니다. 전 끝!
내 차례? 자, 이제 다 한 장 뽑고, 아리아도스 나왔네.
아직 페리검이 없죠.
어떻게 해야 될까?
에너지도 없죠.
할 게 없다. 끝.
오, 이건 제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뽑기. 오, 우선은 호브카드. 자신의 덱을 3장 뽑는다. 한 장, 오, 이거 2장. 왜 이렇게 돼 있지? 3장. 아, 나는 야나키에게 붙여주고 한 방이네요. 두지의 태클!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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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한 장 뽑기 쭉. <gasps> 여러분, 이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게 나왔습니다. 나이스!
고막에서 피나겠다.
<laughs>
고막에서 피나겠어.
됐어. 하세요. 당신 차례입니다.
후파 일단은 놔두고.
쟤한테 이제 다 버려주겠습니다.
자, 이제 나 끝낼 것 같아.
아직이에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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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왜 들어? 나 왜 들어? 나 자, 에너지요? 그리고
어이구.
어솔트 게이트. 자,
아니야, 저건 필요 없는 거야.
선다면 약점을 계산한다고 90 데미지.
어? 아이고.
왜요? 끝!
하지만 커다란 부적 30을 커지기 때문에 110이 되죠.
90.
안 돼! 한 번만 더 맞으면 내가 죽겠군.
잘하시네요.
잘하신다고요? 저에겐 세레비 이상의 것! 있습니다.
아이씨, 80 해놨어. 80 해놨어.
괜찮습니다. 저에게는 먼저 한 장 보겠습니다. 에너지를 기다려보세요. 없네. 표. 한 번 더 갑니다. 두제 테크!
80 데미지죠?
넵. 아, V가 나왔어야 되는데. V가 있으면 180 데미지 추가인데.
덜덜. 자, 저 하겠습니다.
날 죽여봤자 얘가 나간다.
저
아니지요, 아니죠. 덱을 먼저 뽑으셔야죠.
덱 한 장 뽑고 호브. 자, 자신의 덱 3장을 먼저 뽑겠습니다.
한 장, 둘, 셋.
하나, 둘, 셋. 자, 박사의 영국 쓰겠습니다.
누나 저것도 있습니다.
하나.
저것도 있다고. 아니, 저거 다 버려야지.
뭐? 아, 이거 다 버리고?
그것도 버리고 거기 있는 거 크롭에 빼고.
뭐?
그래, 그 두 개.
자, 이거 두 개 빼고?
버려. 아니, 크롭에 빼고 다 버려.
뭐?
하고 6장 더 뽑아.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장 됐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일단은 크로벳 먼저 여기 놔두고.
공격해보세요. 크로벳 아, 이때 애플형이 기절하면 안 되는데.
자, 어설트 게이트!
안 돼!
자, 좋습니다. 일단 이거 한 장 뽑을게요. 이게 뭔가 짬인 게 뭔가 심상치가 않았어.
네. <laughs>
아, <laughs> 오늘도 파괴 상자.
저는
일단 이거 벤치에다 놔두고.
숑, 뿅, 뿅, 뿅.
안 돼, 안 돼.
네, 나왔습니다. 테레비 이상의 꽃 GX!
난 죽었다. 난 죽었다.
한 장 뽑고 뾰잉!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저거 3개 필요해. 위험한 꽃가루. 안 돼. 풀타입 에너지가 없어. 악타입 에너지를 세레비 이상의 고객에게. 저는 끝입니다. 에너지.
자, 하겠습니다. 자, 일단 덱 한 장 뽑고. 아, 폭슬라이.
안 돼.
아, 폭슬라이 홈수가 죽었는데.
아, nice, nice, nice.
아, 진짜.
네, 이겼다.
자, 저 허브 한 장 쓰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세 장 뽑지 마.
자, 하나, 둘, 셋.
근데 잘 생각하세요.
에너지밖에 안 나왔네요.
이거 줄면 prize 많이 가져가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이거 다 줄면. 생각 잘하세요.
자, 잘게요. 자,
공격해봤자야.
먼저 디아루가에게 에너지 하나 놔두고. 자, 어솔트 게이트. 자, 90 데미지 주고요.
아니야, 내가 할게. 내가 한다고.
알겠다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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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모아놨네.
됐습니다. 제 차례에 뿅. 마지막에 짝카드가 있네요. 죽었다. 왜냐면 요 갑니다.
아,
위험한 꽃가루 공격 갑니다.
끝.
아우.
아.
하지만 크로베 V가 남았다.
어?
한장 뽑기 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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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자, 디아루가를 내주고요.
아이고. 얼씨구 절씨구.
자, 자, 덱 한 장 뽑고.
덱 한 장 뽑으세요. <gasps> 몇 장 안 남았다. 이건 내가 이길 수 있어.
근데 이거 덱 없으면 어떡해?
없으면 끝난 거지.
너가 이긴 거야?
그렇지.
이거를 다시 못 돌려. 안 되겠네.
아니야. 얘가 죽으면 누나가 이길 수도 있어.
응. 자, 먼저 자, 에너지 하나 붙이고요.
안 돼. 그러면 안 돼.
자, 클럽백.
안 돼.
자신의 trash에서 강철 에너지 2장까지 선택하여서 자신의 포켓몬 한 마리에게 붙이다!
<gasps> 어이구. 강철 에너지 없어. 아니, 그거 아니고.
여기?
여기. 응, 거기. 제발 강철 없어.
여기 있고요.
한 장, 두 장까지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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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다른 거 못 들고 오죠?
Yes. 없다. 나이스.
예. 자, 이거 크로벳에게 붙이지 말고 이 녀석에게 붙이겠습니다.
응, 붙여도 됩니다. 근데 또 기술은 못 씁니다.
아.
한 장 뽑기. 못 쓰이지롱. 근데 지금은 한 마리. 지금은 이럴 때가 아니야. 에너지를 이상해 꼭대기. 솔라벤 쏘면 한 방이니까 재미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위험한 꽃가루 했는데, 위험한! 독과 화상 혼란으로 만들어버리네요. 화상. 또. 그러니까 40 데미지 먼저 입고요. 그리고 혼란까지 가라. 위험한 꽃가루.
혼란 상태 하세요.
난다. 자,
독과 화상을 풀려면 동전을 던져서 두 번이 나와야 두 개 다 없앨 수 있습니다. 근데 한 번 나왔다? 그러면 원하는 거 한 개 없앨 수 있죠? 무선은 한 개 못 없애요.
자, 난다.
아니죠, 아니죠. 한 번 했으니까 두 번 던질 수 있죠.
어.
한 번 더. 아니죠, 아니죠. 다시, 다시.
아, 왜?
제대로 안 던졌잖아.
야! 야!
빨리 하세요.
야!
똑바로.
나 이거 못 던져!
내가 할게.
아, 너 하면 안, 뒷면이, 됐다. 됐다.
오케이.
자.
동마코를 없애냐, 화상을 없애냐.
근데 뭐가 더 안 좋은 거야?
응, 두 개 다 똑같은 거야.
먼저 화상마커를.
안 돼. 아니야, 위험한 꽃가루 하면 다시 생겨. 궁금해, 궁금해 죽겠네. 오케이, 화상은 없앴어. 위험한 꽃가루 있어.
자, 나 아직. 자.
위험한, 위험한 꽃가루.
나 안 보여, 이거.
밖에.
자, 먼저 덱 한 장 뽑을게요.
아니, 아까 뽑았지.
나 안 뽑았는데?
안 뽑았어? 그럼 먼저 뽑아.
응. 아, 나 없어! 삼선드래.
<laughs> 네, 이제 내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자, 먼저 에너지를 클럽에 쓸게.
오, 그래도 크롭에 못 나오죠?
붙이고. 자, 붙이고.
다음 누나 턴을 끝나죠?
자, 파괴 삼성 130 데미지!
안 돼! 몇이야? 90에서 130 더 해봐.
너가 해.
왜 누나가 해야지? 누나가 데미지인데.
야, 이 녀석아.
해! 빨리. 130 더하기 90은?
220.
그렇지.
자, 좀 이따가 애 죽일 것 같은데.
그렇지. 안 돼!
어? 220.
누나 근데 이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에너지 두 개는 trash한다.
오씨.
Trash!
어.
됐습니다. 하세요.
나 한다.
아, 내 차례죠.
어.
뭐?
하라고 해서 왜.
마리. 누나 이거 쓰면 누나 끝나는데? 아니야, 안 할게. 누나, 미안해.
응.
GX 기술 사용합니다. 에그버린 180 데미지에 이 포켓몬 HP는 모두 회복하고 포켓몬 풀에너지가 한 개 추가로 붙어 있다면 trash에 있는 카드를 모두 trash에 있는 카드를 모두 덱으로 되돌리고 섞는다. 이러면 내가 이긴 거 아닙니까?
저 기권하겠습니다. <laughs> 저 진 것 같아요, 여러분.
아닙니다. 저 우선 한 장 뽑았습니다.
저 진 것 같아요.
마지막 클럽에 넣어주세요.
후덜덜.
솔라빔 두 방이면 끝납니다.
자, 저 하겠습니다. 나이트 에셋. 자, 일단 특성 쓰겠습니다.
어? 응, 저거 쓰면 누나 끝나. 저거 뽑아야 돼서.
아무나 안 해, 안 해. <laughs> 나 안 뽑을 거야, 돼.
한 번은 봐주겠습니다.
나 되게 안 뽑아. 자, 먼저 에너지 붙이고 독일발 70 데미지.
에너지가 없죠? 에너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독으로 만들어버리고 독마커.
안 돼! 누나 해야지.
야, 이 녀석아!
누나 쪽에 있는데.
어딨어?
저기.
저기?
그건 화상 아닙니까?
알겠네.
어, 또 걸렸어.
잠깐, 잠깐.
안 돼, 또.
자, 됐다. 또, 자, 그러면 데미지 안 더하죠, 예.
끝났죠?
독.
예.
독 데미지 안.
다음 턴에 계속할 수 있죠? 진화왕요. 네, 여기서. 아, 이거 별로 쓸데없네. 압니다! 위험한 꽃가루 하면 되겠다. 위험한 꽃가루! 독이 없네요, 한 개가.
아, 야, 너 독이잖아.
<laughs> 나 어떻게 그럼?
아무것도 안 해.
아! 동전 던지면 풀려! 던지기 샷! 뭐야?
아, 이거는 다시 던져. 이거는 다시 던져.
잠시만 타임!
야, 이건 다시 던져.
동전이 안 보이는 관계로?
아, 못하고요?
아닙니다. 다른 동전이 있습니다. 휴! 이게 앞면이고 이게 뒷면입니다.
야. 야, 이 녀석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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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갑니다. 동전이 거기 있다고? 크큐. 갑니다. 동전 던지기! 응? 앞면! 풀려서 이쪽으로 가고요. 됐어. 하고 50 데미지 입었어. 아, 화상까지! 화상 마커. 화상 마커.
화상마커 없다고.
아니, 누나 손에 있잖아. 빨리 올려라.
아, 화상마커 없어.
올려라.
화상마커 없다고.
내가 간다.
화상마커 없어.
내가 가기 전에 한다.
아, 화상마커 없어. 저 이거 화상마커 없었어. 막 수동기자 막 중간에 비디오 판독 해보세요.
드디어 방금.
유튜브에 참으로 좋은 기능 있어요. 바로 뒤로 가기라고. 한번 그거를 보시고.
여기 있습니다. 화상까지 올인. 됐어.
아, 진짜
하세요. 아, 홀라까지 만들죠? 홀라, 홀라, 홀라.
아, 나온다.
해보세요.
자, 독일발 70 데미지.
근데 있잖아요.
아, 나 안 들어, 나 안 들어.
이거 아니, 잠시만요.
나 안, 나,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이거 뽑아셔야.
야, 안 뽑아.
아, 뽑으셔야죠.
나 안 뽑아.
승리! 네, 오늘은 제가 이겼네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